안녕하세요. 이삭모터스 대표 양병준입니다. 이번 차량은 기아의 카니발 R 뉴 리무진 차량입니다. 이 뉴 리무진과 카니발 R 그 차이점은, 카니발 R 시절에 9인승 같은 경우에는 이제 바디 자체가 좀 짧았습니다. short body였는데 11인승 길이 바디로 해가지고 9인승으로 나온 게 리무진 차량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차량은 이제 잠시 후 보시겠지만 실내를 봤을 때 이 차박용으로 이제 정말 선풍적인 인기를 얻었던 그런 차 중에 하나죠. 이 맨 뒤에 있는 3열 시트가 sinking이 되고 2열이 접히면서 굉장히 널찍한 실내 공간을 자랑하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2012년 10월에 13년형 차량으로 주행거리가 99,000km 탄 무사고 차량입니다. 예전에 좀 기이한 현상도 있었는데 뭐 한 3, 4년 전쯤에는 이 All New 카니발보다 이 뉴 리무진이 더 비싸게 판매되던 그런 시절도 있었습니다. 이 차량의 장점이라고 하면 카니발 R은 11인승이 기반이기 때문에 2종 오토 면허를 가지고 계신 분들은 운전을 하지 못하지만 9인승은 가능하죠. 그리고 두 번째로 차박으로도 사용할 수 있는 차량 중에 정말 최적화되어 있는 차량이다. 그게 정말 장점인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제가 매입해서 소개시켜드리는 차량이 아니고요. 저희 직원분 차량 중에 구독자님들에게 좀 추천을 해드릴 만한 차량을 선별해서 지금 영상을 촬영하고 있으니 위에 올라가는 연락처는 저희 직원 연락처니까 혹시라도 이 차에 대해서 관심이 있으시다면 이삭모터스 채널 보고 연락하셨다고 하시고 상담을 받으시면 아마 친절하게 상담해 주실 겁니다. 저희 이삭모터스 채널은 이 대상 차량의 외관 실내 보여드리고요. 영상 후반쯤에 이 차량의 특징, 성능점검기록부, 시세 등 이런저런 설명해드리니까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 아직 구독 안 하셨다면 구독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차량 빠르게 살펴보겠습니다. 외관을 살펴보겠습니다. 이제 운전석 쪽으로 돌면은 휠이 보입니다. 휠, 세월의 흠들은 조금씩 있죠. 타이어는 한 50% 정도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이제 면을 살펴보시면서 이제 사이드 발판이 있는데요. 사이드 발판 이 하단 부위 보시면 어디 깨져 있거나 훼손이 되어 있거나 그런 게 보이지 않고 사이드 발판 상태도 굉장히 깨끗합니다. 이 사이드 발판을 제가 얘기하는 이유가 카니발 R 같은 경우에는 깨져 있는 차량들이 되게 많아요. 그 사이드 발판을 좀 설명을 해드렸고, 이 오토 슬라이딩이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이런 식으로 오토 슬라이딩 작동되죠. 뒤에 휠, 타이어, 타이어 한 50% 정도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후면으로 돌아보시면 후방 감지기가 있고요. 후방 카메라가 있습니다. 자, 트렁크 공간을 보시면 이 정도까지, 그러니까 2열 시트가 이렇게 접히면서 위로, 그리고 또 탈거까지 돼요. 그러면 여기가 굉장히 넓습니다. 이 정도면은 뭐 성인 남성이 누워도 이쪽에 매트 하나만 깔아주면은 정말 이 차박하기가 너무 좋습니다. 맨 3열이 이렇게 sinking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평탄화가 되는 거고요. 그리고 또한 혹시 뭐 골프 좋아하시는 분들이시면 또 이걸 시트를 올려서 제끼시면 이 골프백을 이렇게 세워서도 실을 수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그러니까 실내 공간 활용도가 굉장히 좋은 차량이죠. 여기서 보니까 이제 썬루프가 보이고요. 천장 상태 보시면 약간 이쪽에 얼룩은 있긴 한데 전반적으로는 깨끗하고 악취 같은 건 없습니다. 투채널 블랙박스 있고요.
조후석면으로 살펴보시면 휠, 타이어 50% 정도, 면들 전반적으로 양호하고 사이드 발판도 깨끗하죠. 휠, 타이어, 타이어는 전반적으로 한 50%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뭐 휠이라든지 군데군데 이제 붓터치한 거 조금씩 보이긴 하는데 면식 대비해서는 전반적으로는 양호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네요. 시동을 걸고 엔진룸 살펴볼게요. 엔진룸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사고에 대한 설명은 해드릴 게 없는 게 이제 무사고 차량이어서 사고 없고요. 자, 이제 외벨트 쪽으로 해서 이 엔진 왼편 쪽으로 보면은 오일이 새면 이쪽으로 흘러 있습니다. 뒤편으로도 잘 봐야 되고요. 오일이 흐른 자국은 전혀 없는 아주 깨끗한 상태이고요. 파워 오일량도 적당하고요. 이 엔진 소리를 이 차량을 들을 때는 좀 치는 소리가 나는지 들어봐야 되는데 그런 거 없이 엔진 소리 굉장히 건강한 상태입니다. 자, 이제 바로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동 접이식 미러와 윈도우 스위치고요. 버튼 굉장히 깨끗합니다. 전동 시트는 빠져 있고요. 시트 해지거나 그런 부위 없습니다. 열선 핸들이 보입니다. 주행거리 99,600km고요. 핸들 어디 까지거나 그런 거 없이 깨끗합니다. 크루즈 컨트롤하고 블루투스, 오디오 버튼 그런 리모컨 다 있고요. 오디오 쪽부터 공조기까지도 어디 버튼 해진 부위 전혀 없이 깨끗합니다. 열선 시트 적용되어 있죠. 후방 카메라가 있었는데요. 이 당시에 후방 카메라는 룸미러 순정으로 나와 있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룸미러로 후방 카메라가 보입니다. 조수석 시트 대시보드부터 다 양호하죠. 그 하이패스 룸미러에 블랙박스 2채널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썬루프가 있죠. 자, 이런 파노라마 썬루프가 아니기 때문에 일반 썬루프죠. 자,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썬루프입니다. 뒷좌석인데요. 자, 이렇게 뒤에 공간. 지금 시트를 제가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 두 개를 이렇게 접어놓긴 했는데 이게 탈거까지 돼요. 그러면 굉장히 넓습니다. 지금 이 상태에서 누워도 아마 제가 다리 조금만 오므리면은 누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이 의자를 앞으로 당겨 가지고 최대한 젖히든 아니면 이 의자를 탈거를 해버리든 그럼 굉장히 편하고요. 또한 이 차량이 차박이 워낙 유명하다 보니까는 이런 공방 같은 데서 이 나무를 이게 평상식으로 짜주는 게 있더라고요. 뭐 키트가 보니까는 뭐 100만 원도 안 하는 몇십만 원으로 이 키트까지 제작이 되던데, 혹시 차박용으로 이 차량에 생각을 하신다면 그런 것도 좀 고민해 볼 필요가 있겠죠. 그리고 지금 시동이 걸린 상태에서 뒤에 앉아 있는데요. 정말 이 떨림이 그 진동 자체가 뭐 가솔린 차에 앉아 있는 정도로 엔진 컨디션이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천장에 썬루프부터 이렇게 이 정도 상태고요. 뒷좌석에 공조기 쪽에 적용되어 있습니다. 천장에 있죠. 예전 제 친한 친구가 이 차량 가지고서 아이들과 이 차박을 엄청 다녔고, 제 학교 선배님도 이 평상을 만드셔가지고 직접 만드셨어요. 다니시면서 뭐 유튜브도 촬영하시고 정말 재밌게 다니셨던 그 차 중에 하나입니다. 실내 공간을 정말 잘 뽑아낸 차량이죠.
시세 체크하겠습니다. 카니발 R 뉴 리무진으로 해서요, 12, 13년식으로 봤습니다. 가장 저렴한 게 399만원부터 가장 비싼 차량은 1250만원까지 있습니다. 가장 많이 보이는 가격대 기준이 한 700선대가 가장 많이 보이고요. 이 기준점을 좀 보자면 이 700 이하로는 10만 킬로 이내로 들어가는 차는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10만 킬로가 들어가기 시작하면은 이제 900만 원대로 넘어가기 시작하고요. 비싼 차 보시면 5만, 5만 뭐 이런 게 뭐 1000만 원에 다 넘어가죠. 가장 저렴한 차는 이제 주행거리 때문에 그렇습니다. 뭐 27만, 38만, 24만, 20만, 33만 이런 것들은 뭐 500만 원 이하로 되어 있는 차량들이고요. 500만 원이 넘어가면서 이제 20만 초반대가 보이기 시작하죠. 그러면서 600만이 보이니까 이제 2자가 빠지고 이제 10자로 바뀝니다. 가끔 20만도 보이긴 하는데요. 뭐 이런 식으로 시세가 형성되어 있습니다. 이제 영상 속 차량 바로 살펴볼게요. 네, 영상 속 차량이고요. 바로 성능 점검 보겠습니다. 성능 점검 보기 전에 이 제가 영상 속에서 이 두 개를 접고서 촬영을 했는데요. 이 두 개가 접히기 전에가 아마 1m 70대 정도 길이가 되고요. 이게 접혀가지고 들리면은 2m가 넘어가기 때문에 이 성인이 누워도 발을 접지 않고 편안하게 누울 수 있는, 그리고 여기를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이렇게 매트를 깔든지 아니면 이제 평상 같은 거를 좀 제작을 하셔가지고 직접 만드시는 분들 보시면 뭐 재료비하고 뭐 인건비 좀 들어가서 50만 원 이내로 하시던데 제작되어 있는 걸 또 맞추시면 100만 원이 넘어가고요. 그런 식으로 차박하기 정말 좋은 차량이긴 합니다. 바로 성능 살펴보시면 99,600km, 10만 km 다 돼가죠. 특별 이력 용도 변경 다 없습니다. 단순 교환도 없는 무사고고요. 여기서 한 가지 특징이 하나 있는 게, 자, 오일팬 쪽에 미세누유가 있습니다. 제가 앞전에 이 차량이 저희 직원차라고 했잖아요. 직원에게 이거를 빨리 수리를 해놔라고 전달을 해놨는데 이게 수리할 내용이 아니고 오일을 교환하면서 묻어있는 걸로 체크가 되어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성능장에서 그 부분에 대해서 수리를 하고 아니면 정비소에서 확인서를 받아오면은 이제 바꿔준다고 했다고 해가지고 아직 지금 공업사에 들어가지 못한 상태라서 아직은 체크가 되어 있는 거고요. 이제 없는 상태로 만들어 놓을 겁니다. 그리고 나머지 이제 다 양호 판정 받았고요. 이 당시에 그 카니발 리무진 차량은 두 가지 등급이 있었습니다. 이제 최고급형하고 프레지던트 그게 두 가지였는데요. 이 차량이 이제 최고급형이고, 이 프레지던트 차이점이 뭐냐면 내비게이션 순정 6.5인치, 그러니까 좀 작은 액정으로 되어 있는 순정 내비게이션이 장착이 되어 있고 JBL 시스템 사운드 스피커가 들어갑니다. 운전석에 전동 시트 들어가고 추가 옵션을 집어넣으면은 그때 이제 파워 트렁크 들어가는 그 특징이 있습니다. 이 당시 그 리무진 차량 자체가 차 가격이 굉장히 비쌌어요. 지금 이 영상 속에 보이는 이 최고급형 이 차량도 3천만 원짜리 차량이고, 이 프레지던트로 들어가기 시작하면 이제 3,500이 넘어가는, 정말 이 신차가로는 그 당시 12, 3년도 당시로서는 굉장히 비싼 차량이었습니다. 그 당시에 뭐 대부분 11인승을 많이 뽑으셨고 보통 이제 GLX급으로 많이 뽑으셨는데 그 당시에 카니발이 2,600에서 3천만 원 사이였어요. 굉장히 좀 비싼 차량 중에 하나입니다.
이 카니발 R 같은 경우에는 특이한 특징은 없어요. 이 카니발 정말 많이 팔았던 차 중에 하나인데 고객님들께 차를 그렇게 많이 팔면서 뭐 문제가 있어서 크레임이 걸려가지고 연락 온 건 없고, 간혹 가다가 이제 가장 많이 소모품 중에서 조금 생각나는 게 댐퍼 풀리 쪽입니다. 엔진룸을 보시면 이 엔진을 쳐다봤을 때 왼편으로 이제 벨트가 지나가는 그 벨트, 겉벨트와 거기에 연결되어 있는 베어링 이제 댐퍼 풀리 쪽인데요. 그쪽에서 이제 경화가 돼가지고 벨트 자체가 이제 헛도는 현상, 녹이 나서 경화되는 현상, 그런 현상 때문에 뭐 핸들이 무거워지거나 또는 이제 겉벨트에서 이상한 잡음 소리가 나는 차량들이 있어요. 그럴 경우에는 이 벨트만 교환하는 게 아니고 이제 베어링 그 댐퍼 풀리까지 같이 교환을 하는데 10만 원 후반 정도에서 뭐 비싸게는 한 30만 원대까지 비용이 들어가는 그런 그 소모적인 좀 문제점, 그게 하나 있고요. 타임 벨트 같은 경우는 체인이니까 타임 벨트에 대해서는 뭐 크게 걱정할 필요는 없고요. 이게 디젤차의 뭐 공통적인 거, 뭐 인젝터 쪽이라든지 뭐 매연 쪽 뭐 그런 거 말고는 뭐 특별하게 카니발 R은 뭐 큰 문제 없습니다. 이 다음에 나왔던 All New 카니발 같은 이제 power sliding door에 대해서 문제가 있고 한데, 이 카니발 R 시절에는 이 부속 모터 자체가 제가 알기로는 수입산으로 썼고 All New 때 국산으로 넘어가면서 그 문제점이 생겼었는데, 이 카니발 R은 오토 슬라이딩에 대해서도 뭐 큰 문제 없이 판매하고 사오고 뭐 그랬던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카니발 R이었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차량은 제가 매입한 차는 아니고 저희 직원분이 매입해 놓은 차량 중에 하나고요. 좀 차박에 대해서 생각하셨던 분들이 뭐 세컨 카라든지 그런 걸로 이 뉴 리무진 차량을 많이들 찾고 계시기 때문에 또 날씨도 좋아지고 그래서 이 차량을 한번 소개시켜드리고 싶어서 촬영을 했고요. 영상 속에 있는 전화번호는 저희 직원이니 이 차량에 대해서 관심이 있다면 이삭모터스 채널 보고 전화했다 오시면 아마 더욱더 친절하게 상담해 주실 겁니다. 이상으로 이삭모터스 대표 양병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